아, 안녕하십니까. 이창수의 먹고 보자 먹방 이창수입니다. 박수! 아, 여기는 제 지역구 천안시 신방동에 있는 아주 유명한 식당입니다. 이 사장님도 아주 미인이시고 그 미인의 입맛이 담겨있는 음식 맛이 너무 좋은 도가네 식당입니다. 여기서 우리 가깝게 이렇게 지내는 분들하고 같이 오늘 점심을 먹는 자리입니다. 우리 안중규TV 오셨는데 같이 점심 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예.
소고기 맛있는 소고기였습니다.
아, 여기 어디예요, 어머니?
네, 신방동에 위치한 도가네 숯불갈비입니다.
다시요, 천천히.
아, 더 빠른가? 네, 신방동에 위치한 도가네 숯불갈비입니다.
사장님입니다, 사장님.
네, 음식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맛있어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후보자가 돼가지고 먹방 하는 게 어색하긴 한데 또 색다르기도 하네요.
네.
네.
일반적으로 대부분 후보자들이 칼국수 먹방을 많이 하시더라고.
네.
오늘은 야, 특별히 이제 고기까지 나왔네요. 와, 멋집니다. 예.
아니, 힘내라고 좀 단백질을 먹고 좀 저기 하라고 이렇게 또 우리 또 임태자님이 또 이렇게 우리 의원님한테
힘내라가 어, 팬들이 어. 예.
또 표고버섯 진짜 농사 농사진 거 내가 농사진 거.
음, 표고버섯 이야기. 아이고, 우리 몸에 좋은 농사진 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그래요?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가장 큰 타격을 받는 데가 이 요식업입니다. 네. 평소보다 매출이 평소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고, 그 재난 기본 기금 이거에, 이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정말 어려운 이런 부분, 이런 분야에 좀 지원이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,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이렇게 지원되기보다는 피해가 좀 심한 대상이나 이런 규모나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여기 계신 분들도 정말 걱정들이 많으시거든요. 특히 천안이 확진자가 백 명이 넘었는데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만 아주 매우 안타깝습니다.
우리 뭐 하루에 밥을 뭐 세 끼가 아니라 여섯 끼씩 합시다. 외식하면서. <laughs> 예.
어쨌든 이런 어려움을 같이 좀 극복하는 그런 기회가 필요한 것 같고요.
예.
예.
어, 좋습니다.
예.
맛이 어떻습니까? 저도, 저도 궁금한데요.
맛있어요. 제가 하나 싸, 제가 싸드리려고 지금.
아, 진짜요? 아, 어머니.
아, 진짜.
아, 어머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뭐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고 싸는 거니까 이게 뜨거울 텐데 이게 입이 작으셔갖고 들어가시려면.
예. 아, 괜찮아요. 먹을.
아.
응, 응.
우리 안 대표님도 드셔야 되는데 많이 드십시오. 맛있게.
하나 좀 드시면.
<laughs>
너무 잘했어. 우리 못 따라가고 상황이 전화.
소금 농사 지신 거라고요?
응,
음.
고생하라고.
아, 고맙습니다.
응.
<laughs>
근데 참기름 직접 짠 거.
아, 사실 제가 후보님 따라다니면서 먹방 하면서 고기는 처음 먹습니다.
어. <laughs>
어, 진짜야.
쟁명하셨었네.
네.
전부 다 칼국수.
아, 그랬어요?
대부분. 예.
서민적이네.
예, 오늘 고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 또 우리 여기 열심히 열심히 하시라고 이렇게 또
잘 먹어야지 때깔도 좋은 거죠. 힘내시라고.
예.
네. 너무 좋아요.
아, 고기 너무 맛있는데요.
네.
어.
너무 맛있죠?
또 싸드려야 돼. 이거 혼내주라고. 이쁜 우리
무슨, 무슨이 하나 싸드려.
애기들 맛있어? 안녕.
크게.
안녕.
안녕. 어떻게 잤어?
어. 나중에 유튜브 나가니까 안중규 티비, 안중규 티비 구독, 좋아요
몇 번?
어.
눌러주세요.
<laughs> 수주 이 번.
아, 방송을 하는데?
어.
네.
어머니, 저 하나 더 사주세요. 엄청 맛있다.
아, 글쎄 말이야.
어, 여기 하나 싸드려.
아, 뭐, 내가 먹을게, 먹, 먹을게.
눈술 씨 하나 싸드려. 여기.
그래요.
자, 우리 어, 이창수 후보님, 이번에는 이창수, 이번에는 이 번,
예.
이 번.
이번에는 네, 이 번을 찍어서 이 세상을 바꾸자.
맞습니다.
이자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음.
좋습니다.
말을 못 찍네.
될 겁니다.
아이고 이거 이거 제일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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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까지
호강하시네, 오늘.
어, 그러게.
다 넣어야 돼.
호강하셔.
응, 응,
어. <laughs> 그 홍보하는 거야?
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먹방하고 있어요.
하나 드려. 눈술 씨 하나
응,
밖에 줄게, 밖에.
싸드려라.
응.
응.
잠깐만요.
응. 막 싸드려.
이건 살짝 살짝 잡아야 괜찮아. 응.